함수 중에 좀 이렇게 방정식이라든지 이런 거 포인트들 되는 것들 먼저 위주로 하긴 할 건데, 음, 함수의 기본을 조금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이렇게 y는 예를 들어 이의 x승 같은 그래프가 있다고 치면 요거 직접 찍어서 그어봐야 되거든? x한테 영을 넣으면 이의 영승인데 어떤 수의 영승은 얼마?
일이요.
어, 무조건 일이야. 그래서 영 콤마 일을 꼭 지나가. 그리고 일 넣어보면 이, 이 넣어보면 이의 제곱인 사. 그래서 일 넣었을 때 이, 이 넣었을 때 이, 삼, 사. 그리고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얼마 하게?
일이요.
아니지. 마이너스 있으면 뒤집으란 뜻이었다 그랬지.
이분의 일.
그렇지. 그래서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는데 절대 영 밑으로 안 내려가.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하나 있고, 또 만약에 요 a가 여기 들어가는 이가 영하고 일 사이에 있잖아? 이분의 일의 x승 같은 그래프를 그리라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일보다 작으면 얘랑 완전히 반대로 이번엔 내려가게 그려주면 돼. 요거 하나 알아두고. 음, 아, 이런 뜻 뭔지 알지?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요 x한테 영 넣으란 뜻이야. 그럼 영 넣으라는 뜻이니까 오의 영승, 음, 얘는 일이고, 얘는 이 넣으란 뜻이니까 이를 넣으면 오의 제곱 이십오라는 거고, 뭐 이런 문제들 한번 하고. 분수한테도 넣어볼 건데, 아까 마이너스 이 승 아래. 마이너스 이 승 어떻게 해?
뒤집어서
그렇지. 뒤집으면 삼, 제곱하면 삼의 제곱 구 이렇게 해달라는 얘기고. 음, 정의역, 치역에 대한 얘기가 나올까? 아까 정의역은 x의 범위거든? x? 그릴 수 있는 x 범위? 이거 그래프 개, 여기 전체 다 그릴 수 있어. 그래서 정의역이란 말 나오면 x의 그림 물어보는 건데 전부 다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실수 전체, 모든 실수라고 하면 맞는 말이 되는 거고, 치역은 y값이야, y값. y값은 여기를 기준으로 다 위에 그려져 있거든. 영보다 위에. 그래서 모든 실수 아니고 y는 영보다 위에. 이게 맞는 거라서 얘는 틀린 거고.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다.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 x값 증가할 때 y값 증가한다고 말하고, x값 증가하면 y값 감소한다라고 말하면 내려가는 거 말하는 거야. 그런데 이의 x승 그래프는 x 증가할 때 y 증가하는 거 이해돼? 이의 x승 그래프.
이렇게 생겼다고. 그러니까 올라간다고.
네.
외워. 그럼 x 증가할 때 y 증가하는 거 맞아. 그래프가 영 콤마 일을 지난다? 영 넣으면 이의 영승이라 무조건 일이거든?
네.
맞아. 점근선은 절대 만나지 않는 거. x축이랑 절대 안 만나고 위로 올라가. 그러니까 점근선은 y축 아니고 x축. 요거 기본 정보. 그 다음에 이제 음. 어, x축 방향으로 이, y축 방향으로 마일 이동한다 그런데 x축 방향으로 이 이동한다 그러면 x 대신에 x 빼기 이 넣으면 되고 y축 방향으로 마일 이동한다 그러면 y 대신에 뭐 넣게?
마이너스 일.
Y 플러스 일 이렇게 집어넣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반대로 들어가면 돼.
네.
그래서 정리하잖아? 그럼 y는 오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일이 후딱 넘어가서 빼기 일. 이게 이제 첫 번째 거의 답. 아까 y축 대칭하면 누구 부호 바꾸게?
X.
맞아요. x의 부호 바꿔주면 돼. 그럼 x의 부호만 마이너스 x 이렇게 바뀌어. 그럼 오분의 일에 마이너스면 어떻게 되는 거야?
뒤집기.
맞아요. 오 뒤집고 x 붙여주면 돼. y축에 대해 대칭 이동한다 그러면 어? 미안해. 아까 x축 대칭하면 y <laughs> 바뀌어야 돼. y. x축 대칭 이동하면 y의 부호 이렇게 바뀌거든?
네.
그럼 y는으로 정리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의 x승. y축 대칭한다 그러면 x의 부호를 그때 바꿔주면 돼서 y는 오분의 일의 마이너스 승이라서 오로 바뀌었고 x승. 요게 이 번. 원점 대칭한다 그러면 xy 부호 다 바꿔주면 돼.
네.
음. 지금 내가 산 거. 어, 세 문제. 그러니까 식이 딱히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에 최대랑 최소 물어보잖아? 그럼 무조건 앞에 거랑 끝에 거 넣어서 작은 게 최소값, 큰 게 최대값이긴 해. 자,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면 십의 마이너스 이승이고 일을 넣어주면 십의 일승이고, 그럼 얘는 십분의 일을 제곱한 거니까 백분의 일. 그게 최소값. 얘는 최대값. 이렇게 끝. 근데 이건 언제 할 수 있냐면 요 위에가 일 차식일 때만 가능하긴 하거든? 근데 지금 이 문제는 다 일 차식으로 나왔으니까 그거 마저 채워봐. 세 문제. 방정식 끝이야. 자, 어, 삼의 x승은 이십칠이래. 이거 뭐야?
삼이요.
음, 삼이요.
이런 거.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지?
네.
그럼 얘랑 만나서 이 엑스. 아, 여기는 오가 한 개 있는 거를 생략해 놓은 거야. 그리고 곱하기는 우리가 더하기로 한 번에 이렇게 쓴다고 했어. 기억나? 그래서 얘랑 얘랑 똑같아요 해서 x는 마일이에요 찾는 거야. 됐지? 그리고 덧셈 요거는 다시 갈라보면 오의 일 승 곱하기 오의 삼 엑스승 이렇게 다시 가를 줄도 알아야 돼. 일 단원에서 배웠던 거 한번 살짝 나오는 거야. 이백구십구 번. 아까 여기 이 숨어 있어. 그럼 삼의 이분의 삼 승. 아니지, 아니지, 미안해. 이분의 x승은 얘 삼의 일 승, 일 숨어 있고 얘 삼의 마이너스 x승. 요거 돼? 삼분의 일은 뒤집어서 삼의 마x로 바꾸고 요거 x 들어간 거야. 그럼 삼의 일마 x 합칠 수 있고, 왜냐면 곱하기니까. 삼의 이분의 x고. 그래서 얘네들이 똑같다를 풀어주면 이분의 x는 일마 x. 전부 다 이, 이, 이 곱해주면 이렇게. 그러면 삼 엑스는 이, x는 삼분의 이다. 이렇게 풀 수 있는 문제이죠. 자, 이거 삼의 몇 승?
마이너스 x제곱.
그렇지. 곱하기 삼의 이건 몇 승이라고 해? 이 숨어 있는 거거든?
이분의 x.
맞아. 는 이거 삼이 세 개짜리인데 뒤집어졌으니까 마삼. 그러면 삼은 한 번만 쓸 수 있고 얘랑 얘는 더하기로 이어서 써주고, 그랬을 때 삼의 마삼. 그럼 얘네들이 똑같다라고 해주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분의 x는 마삼. 이, 이, 이 곱하면 이 곱하면 마육. 자, 이거 플러스 쪽으로, 이거 다 저쪽으로 넘길게. 그러면 이 엑스 제곱 빼기 x 빼기 육은 영. 인수분해 이, 일, 삼, 이, 사, 삼. 어, 인수분해는 괜찮아?
네.
음. 그럼 이 엑스 뿔 삼, x 빼기 이는 영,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랑 이. 두 개! 그래서 모든 실근의 합 구하라 그러면 얘네들 더하면 답. 아, 혹은 두 근의 합 공식 마이너스 a분의 b 알아요?
이 차식이 나왔을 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들어본 적 있지?
있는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어, 중삼 때 요거 나오거든? 그러면 두 근의 합을 물어보면 굳이 요 과정을 안 거치고 혹은 이거 근의 공식 해야 나오는 어려운 식일 때도 있거든?
네.
근데 이런 목적을 물어보면 그냥 마이너스 a분의 b를 원하는 거기도 해. 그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식이 있을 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얘분의 얘 이렇게 해서 이분의 일이라고 얘네들을 직접 더해보지 않아도 똑같은 답이 나오기는 해. 고고 시작. 아, 여기 사는 이의 제곱. 그럼 위에 있는 애랑 만나서 이엑스 제곱 됐고 이의 뒤집어졌으니까 부호 바꾸면 되지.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주면 삼 엑스 마 a. 그럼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똑같다가 되는 거니까 이엑스 제곱은 삼 엑스 마이너스 a인데 여기서 한 근이 삼이다 라고 알려줬어. 근이라는 건 x값이거든? 그럼 x가 삼이라고 알려준 거야. 삼 대입 가능. 삼 넣어주면 구, 이, 십팔, 삼, 삼은 구, 빼기 a. 이렇게 해서 a가 마이너스 구인 걸 먼저 찾아. 그리고 아, 아니다. 그냥 a 값 찾으라고 했으니까 그냥 마구 끝이네. 끝. 하나 더 할게. 어, 삼의 제곱분의 삼의 육승 얼마야? 약분 한번 볼까?
이십칠,
삼의 몇 승?
삼 승, 사 승,
아니야. 사 승. 왜냐면 이거 삼의 제곱은 삼 두 개 있다는 뜻이고 삼의 육승은 삼 여섯 개 곱하겠다는 뜻이거든? 그럼 약분해주면 이 개수가 뺀 것만큼 차이가 나. 그러니까 얘도 분수 똑같이 밑에 삼으로 맞춰져 있으면 얘랑 얘를 서로 빼라는 얘기야. 알겠지?
네.
<laughs> 삼 써놓고 위에 거 쓰고 빼기 x 빼기 빼기 일 이렇게. 팔십일은 삼의 몇 승?
육, 칠 승,
No no. 구, 구, 팔십일이거든? 구는 삼 두 개, 얘 삼 두 개.
사 승.
그렇지. 뒤집어졌으니까 마이너스 네 개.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보면 글씨 너무 크게 썼네. 마 x제곱 마 x 뿔 삼인데 얘가 넘어와서 뿔 칠은 영. 이런 게 인수분해가 안 되는 식이다.
이렇게. 아, 이거 인수분해 안 되거든? 그래서 알파랑 베타를 각각 구하기가 근의 공식이라 좀 헷갈려. 근데 대뜸 제곱, 제곱된 애를 물어보면, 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나 쓴 거 이해돼?
네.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근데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라는 공식은 어떻게 나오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제곱하고 빼기 이 알파 베타 하면 나와요. 본 적 있지?
네.
어, 외워. 전개하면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 알파 베타 생기는데 얘랑 빼져서 사라지는 거야. 그럼 얘 구하고 싶으면 얘 여기다 집어넣고 얘 여기다 집어넣어서 답 내주면 돼.
네.
자, 두 문제 다 해봐. 음. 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식이 있을 때 요 x를 원래 구하면 근의 공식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해서 답이 두 개 나오거든. 그래서 걔네 둘을 더하라 빼라 하면 음, 물론 직접 할 수도 있긴 한데 식이 너무 복잡해. 그래서 진짜 근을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b 해놓고 부호 바꿔주면 되고 두 근의 곱이 필요하다 그러면 얘분의 얘를 그냥 쓰면 돼. 내가 계속 말할 거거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자, 삼의 x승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 이동하고 이동부터 하면 x 대신에 x축으로 마이 이동했으니까 x 플러스 이로 바꿔치기를 해야 돼. y는 삼의 x 플러스 이로 바꿔치기 한 다음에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해라 라고 하면 x부호 바꾸라 그랬어. 반대의 문자의 부호를 바꿔. 근데 그게 삼 콤마 케이를 지난대. 여기다 삼 집어넣었을 때 y 자리엔 k가 들어간대. 그럼 삼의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승, 즉 삼분의 일. 누가? k가 삼분의 일입니다. 할만하죠? 자, y는 이의 x승 그래프를 x축으로 m만큼, 어, 그럼 x 대신에 x 빼기 m 넣으라는 뜻이고, y축 방향으로 n 이동하라고 하면 y 대신에 y 빼기 n으로 바꿔치기 하라는 얘기.
그랬더니 함수 이거의 그래프랑 겹쳐졌다는 얘기는 똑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 y는으로 정리를 하면 이에 x 빼기 m 더하기 n 이렇게 되는데 요거랑 모양이 똑같이 생긴 거래 사실은. 요거 예쁘게 좀 고치잖아? 사분의 일은 이의 몇 승?
마이너스 이.
그렇지, 마이너스 이 승. 그리고 이의 x승이 옆에 곱해져 있고 빼기 팔. 그럼 이거 이 한 번만 쓰고 x 빼기 이라고 쓸 수 있다 그랬지? 빼기 팔. 요렇게. 그러면 m은 이, n은 팔 이렇게 해서 골라내는 거예요. 자, 똑같아. 그러니까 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m, y축 방향으로 n 이동하래. 그럼 y는 삼분의 일의 x자리 대신에 x 빼기 m, y자리 대신에 y 빼기 n 이렇게 넣고 나면 저 이 점도 지나가고 이 점도 지나간대. 둘 다 대입. 마일 컴, 어?
어, 어, i는 플러스 아니에요.
아, 아니 똑같이 그러니까 y 자리에 들어가면 y 빼기 n이긴 하거든. 근데 얘가 일로 넘어가서 플러스 n처럼 보인 거야 그동안은. 음. 그래서 이제 익히고 나면 바로 해. x는 빼기 하고 y는 저쪽에다 더, 더하게 해주면 돼. 마일 콤마 삼분의 이 넣어주면 마일 그리고 삼분의 이. 또 영 콤마 영도 넣어주면 영은 여기다 영 넣어주면 마 m 뿔 n 이렇게. 그럼 둘이 공통적으로 있는 게 n밖에 없거든. 그럼 이것도 n으로 고치고 이것도 n으로 고쳐. n으로 고치면 얘가 왼쪽으로 싹 다 넘어가서 삼분의 이 빼기 삼분의 일의 마 일 마 m. 이것도 n으로 고치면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마 m. 요거 비교돼? 이, 이해됐어? n만 남기고 다 넘겼어. n만 남기고 넘겼어. 연립하려고. 그럼 왼, 제 밑에도 n이고 얘도 n이거든? 그럼 얘랑 얘랑 똑같다 하는 거야. 그럼 계산이 조금 복잡해지겠지. 보자. 삼분의 이에 빼기 삼분의 일 마 일 마 m은 요거 빼기 삼분의 일 마 m이랑 똑같다. 요거 잘 풀어야 되거든 이제. 아, 여기 마이너스 떼어버려. 그러면 뒤집혀지지.
네.
삼의 m승이에요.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는 거고. 이거 마이너스 떼어! 그럼 삼 뒤집으면 되고 마이너스 떼었으니까 일 뿔 m으로 바꿔. 그 앞에 마이너스는 건들지 말고. 요렇게. 그런 다음에 얘를 따로따로 갈러. 삼분의 이 빼기 삼의 일 승, 삼의 일 승 곱하기 삼의 m승으로 바꿀 수 있는 거 이해돼? 돼, 안 돼?
돼요.
돼요?
네.
다음에 는 마이너스 삼의 m승. 아, 이거 헷갈리면 요거 대문자 A로 바꿀게. 그러면 삼분의 이 빼기 삼 대문자 A는 마이너스 대문자 A 이렇게. 이렇게 됐어?
네.
<laughs> 동신 놓으면 안 돼? 얘 넘어가면 이에이가 삼분의 이, 이, 이 양변에 약분 가능하거든? A는 삼분의 일. A가 누구였냐면 삼의 m승이 A였어. 그게 삼분의 일이라는 거야. 즉 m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하세요. 처음부터 바꿔서 풀고 싶으면 y는 삼의 마x승 여기서 시작하겠다는 거잖아.
네.
x축으로 m만큼 이동하면 x 대신에 x 빼기 m 넣는 거지. 여기에 마이너스 살려놓고 x 빼기 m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래서 삼의 마x 플러스 m이어야 돼. 이 방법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 비교해봐. 얘를 애초에 y는 삼의 마x로 바꾸고 시작해보려 해. 그럼 x축 방향으로 마 m 이동하면 얘 대신에 들어가는 거니까 y는 삼의 이렇게, 근데 y축으로 n 이동한다고 하는 건 그대로. 그리고 그럼 마이라고 삼분의 이 지나간다 그러니까 삼분의 이는 마 일 넣어주면 일 뿔 m 뿔 n, 영 콤마 영 넣어주면 영은 삼의 이렇게 해서 뿔 m 뿔 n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n은 삼의 m승의 마이너스고 여기서 n은 삼분의 이 빼기 삼의 일 승 삼의 m승.
얘네들이 똑같은 거지. 삼분의 이 빼기 삼의 일 뿔 m승은 마이너스 삼의 m승. 그러면 얘를 따로 따로 씁니다. 삼의 일 승 곱하기 삼의 m승. 그리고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의 m승. 삼의 m승이 잘 안 보이니까 이거 대문자 a로 고치면 삼분의 이 빼기 삼에이는 마이너스 a. 이게 일로 넘어가면 이에이는 삼분의 이. 그럼 a 하나당 삼분의 일이란 얘기고 삼의 m승이 삼분의 일이란 얘기는 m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예요.